안녕하세요. 소금이 집사입니다. 고양이 집사이시거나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궁디팡팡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혹시 궁디팡팡을 너무 자주 하면 고양이에게 안 좋지 않을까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궁디팡팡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소금이 역시 궁디팡팡을 너무 사랑하는 고양이입니다. 소금이는 궁디팡팡을 할 때 엉덩이를 높게 올리는 자세를 자주 취하는데요. 고양이의 모습이 하이힐과 비슷하다고 해서 하이힐 자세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 소금이가 이렇게 좋아한다고 모든 고양이가 궁디팡팡을 다 좋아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는 아니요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설명으로 사람도 좋아하는 스킨십이 다르듯 고양이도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 고양이는 궁디팡팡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강도 조절과 위치 변경으로 우리 집 고양이가 좋아하는 궁디팡팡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한 강도에서 점점 세게 하거나 위치를 살짝씩 변경해보면 고양이가 그르릉거리거나 하이힐 자세를 취한다면 그 강도와 위치를 기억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너무 자주 해주면 허리에 좋지 않다, 혹은 자궁암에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너무 세게 하면 당연히 좋지 않고 고양이도 아픔을 느끼면 그 자리를 피하겠죠? 또한 자궁암이 생길 수 있다. 이 부분은 집고양이라면 대부분 중성화를 했으니 해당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걸 좋아하고 싫어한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친구와 맞춰간다는 느낌으로 고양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대부분의 고양이는 배 만지는 것을 싫어하는데 소금이는 기지개를 할 때 배를 만져주면 그르릉하며 좋아합니다. 이렇듯 고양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잘 알고 지켜준다면 너무나 행복한 고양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 댓글에 궁금하신 거나 소금이의 보고 싶은 모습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열심히 정보를 찾아 꿀팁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와 귀여운 소금이로 돌아오겠습니다.